전 세계적으로 보면 마케팅 관련 에이전시가 대략 55만 개 정도 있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글로벌 named 에이전시는 손에 꼽힙니다. 이 중에서도 최근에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에이전시가 있으니 바로 와이든 앤 케네디죠. 와이든 앤 케네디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두 명이 공동으로 만든 광고 에이전시입니다. 바로 카피라이터인 댄 와이든과 아트 디렉터인 데이브 케네디가 주인공이죠. 댄 와이든과 데이브 케네디는 1982년 포틀랜드에서 광고 에이전시 와이든 앤 케네디를 설립한 거죠. 그리고 운명적으로 포틀랜드에서 나이키를 만나게 됩니다. 나이키 창업자 필 나이트는 첫 미팅에서 광고를 믿지 않는다고 말한 것으로 유명하죠. 사실 필 나이트는 이 부분은 오해가 있었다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광고를 믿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었고 평범한 광고는 원치 않는다는 의미였다고 했습니다. 이 말에 자극을 받은 와이든 앤 케네디는 모든 인력을 동원해 총 5편의 TV CF를 제작합니다. 하지만 카피라이터 출신 댄 와이든은 이 모든 것을 묶을 슬로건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때 탄생한 슬로건이 바로 그 유명한 Just Do It입니다. 사실 Just Do It은 댄 와이든이 포틀랜드 출신 범죄자 게리 길모어의 말에서 떠올린 것입니다. 그는 무고한 시민 2명을 총으로 쏴 살해한 죄로 총사령 집행대에 섰고, 그때 마지막으로 그가 한 말이 Let's Do It이었어요. 이 말이 갑자기 생각난 댄 와이든은 Just Do It으로 변형한 슬로건을 나이키에 제안했고, 그 결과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Failure is completely fine, and you ought to push the boundaries. But for God's sakes, don't hold back. Don't try to fit in. Just try to be yourself.
두 창업자의 정신을 계승하고 있는 와이든 앤 케네디는 기존의 룰을 깨는 도전 정신과 함께 다양성을 존중하고 서로 격려를 아끼지 않는 사내 문화로도 유명합니다. 만약 이들이 스스로를 위해 게임을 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WidenandKennedy Rumble, São Paulo. Fight! Flash Beam! Stretch Stomp! Shot Attack! Ultra Sword!
사이트에서 직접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스토리 모드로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게임 리뷰 유튜버는 아니지만 뭐 해보는 거죠. 캐릭터부터 선정을 해야 되는데 창업자 댄 와이든은 물론 정말 많아요. 설마 했는데 정말 모든 부서의 모든 직원들 캐릭터가 전부 다 있습니다. 카피라이터, 소셜미디어, 회계, 아트, IT팀 다 있더라고요. 이분은 CEO인데 갑자기? 각 캐릭터마다 직무에 맞는 필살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카피라이터의 경우 글자 어택이 필살기예요. 이렇게. 마케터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꼭 스토리 모드로 한번 해보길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각 부서에서 하는 역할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가 있어요. 엄마가 무슨 게임을 또 하냐 그러면 왈도 형이 하라고 했다고 해요. 그러면 왈도가 어떤 새끼냐고 하시겠죠? 여튼 만나는 캐릭터마다 싸움을 거는데 그것마저 좀 예민한 광고 대행사분들의 캐릭터를 <laughs> 반영하지 않았나, 죄송합니다. 기획팀답게 그래프 막대가 기술입니다. 게임 중간중간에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각 매니저들의 실제 차를 깨부술 수 있습니다. 사실 궁금하긴 하죠. 대체 왜 직접 수익이 창출되지 않는 게임에 인력과 비용을 투자했는지. 첫 번째로서 사내 문화 또는 사내 복지를 위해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전 직원의 캐릭터화는 자부심과 동시에 큰 추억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게임에서나마 보스를 후들겨 패거나 보스 차를 부셔버리면서 스트레스 해소가 되겠죠. 두 번째는 클라이언트에게 이런 게임 마케팅이 가능하다는 것을 어필할 수 있습니다. 사실 와이든 케네디가 8비트 게임을 만든 것이 처음은 아니에요. 2017년 헤어나라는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내 머리 좀 그만 만져라는 뜻의 이 게임은 와이든 앤 케네디의 아트 디렉터 모모픽셀이 경험담을 가지고 만든 게임이에요. 궁금하니까 또 저도 가서 해봤습니다.
So fluffy.
머리를 만지려고 하는 손을 마우스로 쳐내면 돼요.
Your head.
간단한 게임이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주인공과 동화되면서 빡침 지수가 올라갑니다. 이 게임은 좋은 반응을 얻으며 실제로 여러 클라이언트들에게 유사한 게임 마케팅을 의뢰받게 되었습니다.
Can I touch it?
세 번째는 제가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요소인데 인재 채용이에요. 새로운 트렌드에 익숙한 새로운 인재가 항상 필요한 곳이 광고 에이전시입니다. 그런 인재들이 이 영상을 보았다면 어떨까요? 직원 한 명 한 명을 정확히 파악해서 케어해주고 일하는 건지 노는 건지 구분이 안 가는 기업 문화라면 저는 이 회사의 취업 또는 이직을 고려해볼 것 같습니다.